안녕하세요. 풍요로운 녹색의 땅, 녹차수도 보성의 마스코트 의돌이.
저는 다양이랍니다.
보성군 조성면 대곡리 중촌마을에서 율어면 남쪽으로 넘어가는 고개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이곳을 적치재라 부릅니다.
이곳 대곡리에 세워져 있는 충효문에는 다음과 같은 전설이 깃들어 있습니다.
보성, 효성으로 붉게 물들인 적치재와 충효문. 임진왜란 당시 보성 땅 대곡마을 출신인 이경남은 의병을 일으키고 군량을 모았으며 금산과 무주 전투에 참가해 공을 세웁니다. 그러나 얼마 후 다시 왜군이 침입하는 정유재란이 일어나자 고향집에 있던 이경남은 연로하신 아버지를 피신시키려 합니다.
아버님, 우선 피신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거동도 불편한데 무슨 수로 피신을 한단 말이냐?
걱정 마시고 제 등에 업히십시오.
어려서부터 효성이 지극했던 그는 70이 넘은 아버지를 등에 업고 가파른 고갯길을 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 출출하시죠? 제가 대나무로 미음을 쓸 테니 욕이라도 하고 가시지요.
알았다. 아유, 너야말로 좀 쉬도록 하여라.
이경남은 아버지의 허기를 달래기 위해 대나무로 만든 대롱에 미음을 씁니다. 그런데 이때 냄새를 맡고 달려온 왜군에게 발각되지요.
어디서 나는 냄새인가 했더니 바로 네 놈이었구나.
출출하던 차에 잘 됐다. 그걸 내놓고 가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가까스로 위기를 넘긴 이경남은 다시 아버지를 등에 업고 피난길에 나섭니다.
아버님, 조금만 참으십시오. 고개만 넘어가면 민가가 있을 테니 거기서 요기를 하시지요.
에이, 난 괜찮으니 어여 가자꾸나.
그러나 불행히도 얼마 가지 못해 다시 왜군을 만나게 됩니다.
어딜 그리 바삐 가는 게냐?
이참에 아주 황천길로 보내주마.
나를 죽이고 연로한 아버지는 부디 살려주시오.
시끄럽다!
이경남은 죽는 순간에도 자신의 몸으로 아버지를 덮어 왜군의 칼날에 상하지 않도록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나 왜군은 결국 부자의 목숨을 앗아가지요. 뒤늦게 그의 효성에 감복한 왜군은 두 사람의 시체를 묻어주고 표시를 해두었다고 합니다.
이 일로 인해 훗날 사람들은 이 고개를 피에 젖은 곳이라고 하여 적치재라고 부르게 됩니다.
조성면 대곡리에는 이경남의 충효를 기리기 위해 세운 충효문이 세워져 있지요. 그럼 여러분,
안녕!